안녕하세요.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2016년식 올뉴 K7 LPI 럭셔리 모델입니다. 자, 무사고 차량이고요. 정말 깨끗한 차예요, 이 차. 가격은 좀 있어요. 키로수가 좀 짧거든요. 한 6만 킬로 정도 탔는데 1년에 한 15,000 정도 탄 거죠. 15,000 정도 탔고 가격은 1,760만 원입니다. 1,760만 원. 외부부터 한번 보시죠. 라이트, 앞 범퍼, 본네트 굉장히 깨끗하고요. 타이어 어느 정도 살아있고요. 휠도 깔끔합니다. 사이드미러, 왼쪽 앞문, 뒷문, 뒤 휀다까지 굉장히 깨끗하고요. 뒤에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네요. 휠도 깔끔하고요. 자, 트렁크, 뒤 범퍼, 오른쪽 뒤 휀다부터 앞 휀다까지 아, 너무 깨끗하네, 차가. 이 정도 1760만원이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? 비싼 게 아니네. 내부에 이 럭셔리라 옵션이 어느 정도 있거든요. 보시죠. 가스차 깡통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자, 전동 시트 달려 있고요. 전동 시트, 그리고 저기 버튼 시동 달려 있고, 룸미러 하이패스, 투채널 블랙박스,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풀 오토 에어컨도 달려있어요. 풀 오토 에어컨, 그 다음에 양쪽 열선, 핸들 열선까지 달려있고, 시트 상태 보세요. 시트 상태는 A급입니다. A급. 이쪽 트림부터 해가지고 쭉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하고, 키로수 65,545km, 6만 킬로. 얼마 안 탔잖아요. 보시면은 좋네요. 가스차 키로수 짧은 거 찾으시는 분들 이 차 하시면 될 것 같은데. 자, 뒷자리도 넓고요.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. 뒷자리 열선도 이쪽에 달려있고, 트렁크 가스통이 이렇게 달려있어요. 요 정도 공간은 있습니다. 어느 정도 공간은 있어요. 그래도 짐을 실을 수는 있어요. 뭐 아예 옛날처럼 뒤로 튀어나와서 막 이만큼밖에 없는 그런 가스차가 아닙니다. 자, 가스 뭐 가격도 싸고 이런 거 출퇴근용으로 쓰실 분들 이 차 하셨으면 좋겠고요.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2016년식 올뉴 K7 3.0 럭셔리 모델이고요. 버튼 시동, 룸미러 하이패스, 내비, 후방 카메라, 양쪽 열선, 핸들 열선 등등 편의 옵션이 달려있는 6만 킬로 된 이 올뉴 K7 가스차를 제가 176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